안녕하세요, 삼화스텐입니다. 저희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삼화스텐은 트럼프 파이프레이저 2대, 트럼프 평판레이저 1대, HK 파이프레이저 2대, HK 평판레이저 1대, 파이프 벤딩기 7대, 절곡기 2대, 레이저 용접기 1대, 알곤 용접기 8대 외 다양한 설비를 갖추고 가공부터 용접 제작까지 모든 공정이 가능한 전문 제작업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스텐파이프 50파이의 ET 자재 절단 모습입니다. 트럼프 파이프 레이저 가공으로 절단 길이가 정확하고 절단면이 깨끗합니다. 보시는 제품은 삼화스텐에서 제작한 그늘막 기둥입니다. 파이프레이저 가공부터 용접, 그리고 분체 도장까지 완벽한 가공 제작과 마감으로 제품의 품질을 높인 제품입니다. 고리를 만들 수 있는 타공 구멍이 있어 쉽게 shade를 걸 수 있습니다. 삼화스텐은 파이프레이저 가공은 물론 bending도 가능한 업체로서 보시는 가공은 파이프 벤딩기 작업입니다. 삼화스텐은 CNC 파이프 벤딩기 7대를 갖추고 다양한 bending이 가능한 업체입니다. 자동 bending 설비이기 때문에 대량의 가공품을 동일하고 빠르게 bending할 수 있습니다. bending된 자재면도 깔끔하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유압식 파이프 벤딩기는 소재에 압력을 가하여 가공하기 때문에 미세한 변수에도 파손이 날 수 있어 아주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설비랍니다. bending이 필요한 제품을 가공부터 제작까지 직접 작업하기 때문에 비용 절감의 효과와 빠른 납기, 정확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은 정원등 제작하는 모습을 가공부터 제작까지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우선 삼화스텐의 트럼프 파이프레이저 설비로 도면에 따라 정확하게 가공을 해줍니다. 자동으로 가공되어 벨트를 타고 완성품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가공면이 깨끗하고 정밀하게 작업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공이 전부 완료되었습니다. 트럼프 파이프레이저는 파이버 장비로 속도가 빠르고 정밀합니다. 이제 가공이 완료된 가공품들을 용접으로 제작해줍니다. 삼화스텐의 전용 제작대에서는 다양한 제품이 제작 가능합니다. 알곤 용접기로 용접 제작 후 도장 작업까지 끝나고 제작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정말 멋진 정원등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 안에 조명을 넣어주면 아주 근사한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의 가공품들은 파이프레이저로 가공된 다양한 원형 파이프입니다. 삼화스텐의 트럼프 파이프레이저에서 구멍 타공은 물론 각도 절단, 길이 절단 등 원하시는 다양한 형상의 가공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삼화스텐의 다양한 가공을 소개해드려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삼화스텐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